우리 같이 레위기 25장 13절에서 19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원리는 모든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원리는 17절에 있어요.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게 신약에서는 모든 율법들을 요약한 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율법으로 축약이 되죠. 성경 전체를 그냥 한 문장으로 쭉 요약을 한다면 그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17절에 나온 것처럼 이웃을 속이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런 패턴은 성경에 계속 녹아듭니다. 이 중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다면 그 치우침이 문제예요. 성경은 이걸 치우치지 않게 계속 이 두 개가 함께 가는 것으로 할애를 합니다. 교단에 따라서 혹은 어떤 교회에 따라서 이 둘 중에 어떤 하나로 치우치는 경향들이 사실 있죠. 특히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쪽으로 굉장히 많이 치우치죠. 그래서 이웃을 돌보고 이웃을 속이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많이 도외시합니다. 개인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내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끝, 이렇게 인식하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성경이 취하는 자세는 이 두 기둥을 놓치지 않아요. 혹은 좀 진보적이어서 아주 실천적인 소위 자유주의라고 불리는 교회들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도외시하고 이웃 사랑하고 이웃 실천하는 것으로만 몰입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회단체와 달라질 게 없죠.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나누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지 않는다면 사실상 교회 존립 이유가 없고 그냥 사회단체로 전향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기둥은 늘 함께 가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겠어요? 이웃 사랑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외에는 달리 생각할 방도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하나님과의 사랑만으로 함축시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결코 증명할 수 있는 요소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웃이라고 하는 건 저희가 작년에 이웃에 대해서 쭉 1년 내내 본 것처럼 정말로 내 옆집에 사는 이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 가정부터 시작해서 옆집 사는 이웃을 거쳐서 사회적 약자와 사회 모든 것까지 또 교회의 교우들을 포함하여 이렇게 점점 이웃의 범위들이 확장되어져 나가서 자기의 역량에 따라 이웃이 한정되죠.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까지가 이웃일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가족과 교회 공동체까지 혹은 가족과 직장 동료들까지가 이웃일 수 있고요. 가족과 친척까지 혹은 가족과 친구들까지가 이웃인 분들도 있겠죠. 또 어떤 경우는 가족부터 시작해서 인류 전부가 나의 이웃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건 이제 각자의 역량에 따라서 이웃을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희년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구약율법부터 시작해서 신약의 해석까지 모든 걸 통틀어서 가장 강력하게 하나님이 반복하고 반복하며 선언하고 있는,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할 때 첫 번째 설교로서 선언했던 이 희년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이웃에게 내가 어느 정도의 사랑까지를 내보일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그것을 개인의 영역으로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제도로, 정치적으로, 실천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확장시킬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율법이 됩니다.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빚을 질 수 있죠. 집이 있던 사람도 집이 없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시대의 경우는 지금은 노예제도가 없지만 노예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유인이었던 자가 노예가 되기도 하고 빚이 없던 자가 빚쟁이가 되기도 하고요. 빚을 지기도 하고요. 부유했던 자가 가난해지기도 하고 땅과 집이 있던 자가 집이 없어지고 땅을 다 빼앗겨 버리기도 합니다. 이랬던 사람들의 삶을 다시 처음에 집도 있고 땅도 있고 먹고 살 수 있고 가족과 함께 거주할 공간이 있었던 그 시점으로 빚을 모두 탕감해주고 노예를 해방하며 잃었던 땅과 집을 얻을 수 있는 최초의 시점으로 돌이키는 해를 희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빚지고 노예가 되거나 가족들과 돈 때문에 흩어지고 땅과 소유지를 빼앗겨서 거주할 공간이 없어진 사람들은 다 이 희년의 해를 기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희년만을 기다리면서 계속 노예로 혹은 노동자로 집이 없는 떠돌이 신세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희년의 해에 전국에 뿔나팔이 울려 퍼지면서, 희년의 해 속죄일에 전국에 뿔나팔이 울려 퍼지면서 희년 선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희년이다를 외치며 가난한 자들, 집이 없던 자들에겐 집이 생기고요. 땅이 없던 자들에게 땅이 생기고, 빚을 졌던 사람들은 빚을 탕감받고 노예였던 자들이 자유인이 되는 거죠. 이 사람들에겐 굉장히 기쁜 것일 거예요. 이 희년이라고 하는 게. 근데 이 희년이 너무 싫은 사람들이 있죠. 노예를 수백 명을 부리던 사람. 물론 열심히 일해서 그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한 대가로 수많은 노예들을 부렸을 거예요. 그리고 수만 평, 수십만 평의 땅을 소유했던 사람. 물론 사기를 쳐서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 열심히 일해서 그것을 수확해서 가져왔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희년의 해가 되면 이 사람들에게는 이제 너희가 소유했던 그 수만 평의 땅과 수백 채의 집을 다시 원래 그것을 갖고 있던 사람에게로 돌려주라 라고 하는 선언이 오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100명의 노예를 갖고 있었는데 그 100명의 노예들이 나의 재산을 계속해서, 나는 일하지 않아도 그 100명의 노예들이 나의 재산을 계속 축적해주고 있었는데 희년의 해가 선포되면서 이제는 그 노예들을 해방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해방시키는 것도 아니에요. 노예들이 해방됐을 때 먹고 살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주고 해방하라고 해요. 희년의 해. 이걸 어떻게 얼마나 큰 손해를 감수하면서 그렇게까지 하라고 하냐는 거죠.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이 사람들에게는. 이 부유한 사람들에게는 희년의 해, 희년의 선포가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그래서 그 희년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희년을 피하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희년의 해는 이런 기록들이 있어요. 희년의 해가 다가오면 이스라엘이 그것을 선언해서 희년을 없애는 게 두려워서 어떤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나한테 수백 명의 노예가 있어요. 수백 채의 집이 있어요. 수만 평의 땅이 있어요. 근데 희년의 해가 선언되면 노예 해방해야 돼요. 이 집들을 다 돌려줘야 돼요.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결정을 할까요? 그렇죠. 빨리 팔아요. 돈으로 축적을 하겠죠. 그리고 돈으로 축적하는 것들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오늘 지난주에 우리가 살짝 다룬 내용이고 앞으로 이거는 굉장히 면밀하게 현대의 법까지 접목시키면서 면밀하게 다루게 될 내용인데, 희년이 다가오는 어떤 시점이 오면 매매가 안 돼요. 매매를 안 해줍니다. 왜냐하면 재산상 자기가 피해를 입을 게 너무 뻔하니까 집들을, 땅들을 아무도 안 사요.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누구에게 팔까요?
네? 나라가 그걸 살까요? 나라는 뻔히 아는데 이방인들에게 파는 거죠. 외국인들에게 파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외국인들이 사가지고 가면 외국인들은 이 법을 모르잖아요. 혹은 알더라도 안 뺏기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오겠죠, 그 외국인들이. 예를 들면 그걸 사는 사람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벨론의 왕족이었다. 이렇게 된다면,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팔면 그 사람들은 그걸 소유하고 오히려 바벨론의 왕족들이 이스라엘의 땅을 소유하는 개념이 돼버리겠죠. 그렇게 편법을 사용하는 사례들이 실제로 있어요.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자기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조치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해서 수만 평과 수백 채의 집을 갖고 노예를 100명, 200명을 부리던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않을까요? 이 희년이. 근데 성경적인 관점은요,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풍족함을 누리는 것 이상을 갖지 않기를 요청해요. 성경적인 개념은 빈한데도 처하지 아니하며 부한데도 처하지 아니하는 상태로 살아가는 걸 복되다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지나치게 부유한 것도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나눔을 통해서 자기를 너무 부유하지도 아니하게 빈하지도 아니한 상태로 유지하도록 요청을 해요. 그리고 사람이 성경이 갖고 있는 생각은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어떤 조건을 갖추는 걸 목표로 해요. 우리는 쉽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빈부의 차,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들의 차이를 줄여야 된다. 사실 성경은 여기에 큰 관심이 없어요. 좀 진보적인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이 빈부의 차이를 줄이는데 굉장히 큰 관심이 있죠. 아, 나는 집 한 채밖에 없는데 뭐 이재용은 뭐 집이 500채야. 너무 억울해. 차이가 너무 커. 근데 성경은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이 집을 500채를 갖고 있든 뭐 재산이 얼마나 되든 자본가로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이 10조이든 20조이든 거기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패망에 이르지 않고 행복하게 가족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5천만의 대한민국 국민이 있다면 성경적인 눈은, 성경적인 시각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어떤 사람이 저렇게 부자인데 이 사람은 저 사람과 재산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데 라고 하는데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가장 가난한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에 관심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장 가난하다고 여기는 이 사람이 그래도 살만한가? 그러면 됐다는 거죠.
성경적인 관점은 이 사람이 인간답게 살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피조물답게 살아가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지 얼마나 그것에 차이가 있는 것에 관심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을 공격하거나 부자들이 적대시하는 개념으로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위 막시즘이라고 불리는 공산주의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거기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의 사람됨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피폐해지지 아니하게, 자기의 주권을 잃고 노예가 되지 않게 살만한 공간이 있는, 머리를 뉘고 잘 곳이 있는 그런 사람들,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하지 않고 충분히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는 이런 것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 관심을 잘못 갖게 되면 성경이 마치 공산주의나 막시즘처럼 빈부의 차에 대한 분노를 갖고 있는 것처럼 읽혀질 수 있어요. 구약시대 특히 희년법이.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사람답게 살고 있는가에 대한 관심을 갖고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게 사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희년법은 그래서 모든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피조물답게 사는 것에 관심이 있어서 내려진 법이에요. 그래서 노예를 해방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소재지, 거주지, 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머리를 누일 수 있는 집이 있는 그런 조건에, 모든 백성들에게 그런 조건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을 배려하는 것이 성경이 갖고 있는 희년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의 마지막 19절을 보면 앞에서 이제 해석할 앞에 있는 내용들을 쭉 해석을 하고요. 너희가 그렇게 부유함을 위해서 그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남의 것들을 다 착취하고 그러지 않고 그냥 법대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원칙대로만 적용해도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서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하게 해줘. 그렇게 욕심내지 않아도 충분히 너희가 배불리 먹고 안전하게 거할 수 있어. 너희가 옆에 있는 사람 것까지 뺏어와서 너희의 배를 채우고, 그리고 배가 혹시 채워지지 않을까, 안전으로부터 내가 피해를 입지 않을까 불안해하며 남의 것까지 빼앗을 필요가 없어. 이 법대로만 해도, 성경이 가르치는 바대로만 해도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줄 거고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할 수 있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성경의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희년이 선언된 다음에 사람들은 땅으로 돌아가죠. 물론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희년의 해는 하나님이 더 크게 축복을 내려서 땅에서 밭에서 이제는 그냥 먹고 살 수 있는 수확물이 나온다고 돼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엇인가 농사를 짓든 염소나 양을 사서 그 염소나 양을 키우는 일을 하려고 하든 이제 희년의 때가 와서 내가 노예였던 자가 해방이 돼서 집과 땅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돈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 거주할 집과 땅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뭔가를 해보려면 이걸 팔아야 되는 시점이 오겠죠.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원래 돈을 좀 갖고 있던 사람들이면 희년의 해에 빚을 탕감해주고 집과 땅을 주는 것이지 돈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먹고 살 수 있는 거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집이나 땅을 또 팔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젠 이걸 팔아야 돼요. 근데 파는데 저 멀리 있는 많은 동떨어져 있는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파는 게 아니라 주로 근거리 지역에서 내가 이 땅을 살려면, 그때는 이제 곧 교통이 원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 땅을 살려면 저 멀리 있는 걸 사겠어요? 그러진 않겠죠. 자기가 살고 있는 근처에 있는 땅과 집을 사겠죠. 그러려면 이 집이나 땅의 매매는 주로 이웃을 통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완전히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한테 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같지 않거든요, 이 교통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웃에게 이걸 팔게 된다고요. 근데 이웃에게 이것들을 팔고 사는데 원칙을 정해줍니다, 성경이. 속이지 말라고 하면서 어떤 원칙을 정해주냐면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이게 기준이에요. 연수를 따라서, 즉 희년이 만약에 49년 남았고 올해 희년이 딱 선언됐고 그럼 다음 희년까지가 몇 년 남아요? 49년이 남는 거예요. 그럼 다음 희년까지 49년 남은 땅을 팔 때하고 다음 희년이 7년 남았을 때 파는 땅하고 땅값이 같을까요? 다르겠죠, 당연히. 다르겠죠. 이걸로 계산을 하라는 거예요, 이걸로. 그러면 49년이 남은 희년의 그 땅은, 희년까지 49년이 남은 땅은 비싸겠죠? 그럼 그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가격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오는 수확물, 소산물, 소출들을 얼마나 수확해서 내가 먹고 사는 것으로 가져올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파는 거예요. 여기에 다른 조건을 붙이지 않게 해요. 연수를 따라서 이웃에게서 사도록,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팔도록 합니다. 이거는 완전히 법적으로 딱 정확하게 규정하지 않더라도 그 연수에 따른 수확의 차이, 연수의 차이에 따라서 가격이 어느 정도씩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더 얹거나 더 빼는 다른 조건을 붙이지 말라는 법을 선언하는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런 선언이 왜 있었을까요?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선언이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로 좀 갖고 와 볼게요. 물론 완전히 일치할 수 없어요. 그냥 이해를 쉽게 갖고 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가 희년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희년을 한다고. 우리나라가 희년을 해요. 이제 49년 희년의 해가 되면 우리나라의 그 400채 이상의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500명 정도 된다고 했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집들을 희년의 해가 되면 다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얼마나 억울해요. 그거 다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십만 평 이렇게 갖고 있던 땅들이 있으면 희년의 해가 되면 그거를 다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걸 나눠줄 때 나눠주고 그거를 팔고 사고 팔고 하는 매매가 나눠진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집과 땅을 어느 정도씩 얻은 다음에 뭐 아파트 한 채나 주택 하나씩은 기본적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공간들이 이제 전 국민에게 다 할당이 되는 거예요. 집 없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세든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에게 집이 생기는 거예요. 희년해가 되면, 우리나라에 희년이 온다면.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는 땅을 파는데 강남의 땅값하고 충청도 서산의 땅값을 같게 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희년까지 남은 연한 외에 다른 조건을 붙이지 말라고요. 그거 속임수라는 거예요. 이게 기대에 부응한 속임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게 어떻게 같아요? 강남 집하고 저 서산 집하고 그게 어떻게 같아요? 그걸 어떻게 땅값을 일치시켜요? 말도 안 되지. 강남에서 장사하면 하루에 얼마나 벌리고 서산에서 장사하면 하루에 얼마가 벌리는데 어떤 게 우선일까요? 몰려서 땅값이 오른 걸까요? 땅값이 올라서 몰린 걸까요? 물론 어느 정도 이스라엘에도 당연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수도가 있었고요. 수도가 있었고, 그리고 뭐 사람들이 더 많이 사는 데가 있었고, 뭐 이런 조건들에 따라서 당연히 그 편차가 있었겠죠. 그런데 그런 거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땅값은 기본적으로 희년으로 남은 연한으로 그냥 쫙 정리를 해버린 겁니다. 다른 조건은 없는 거예요. 억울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법을 적용할 때 당연히 집값이 잡히겠죠. 차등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 더 사고 싶어지는 게 있을 거예요. 경쟁도 있을 거예요. 우리로 치면 강남에 똑같은 집값이면 서산보단 강남을 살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싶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릴 테니까 거기에 뭐 몇 대 몇 경쟁들이 붙겠죠. 그래도 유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걸 더 올리지 않겠다는 거죠. 다른 조건들이 더 좋아도 그 땅값은 그냥 유지시키라는 거야. 희년에 남은 연한 외에는 다른 조건은 붙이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강남에 있는 그 사람 입장에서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손해일까요? 강남에 그 땅을 산 사람은 서산의 집값하고 똑같아요. 서산의 한 평당 10,000원인데 강남도 10,000원이래요. 한 평당. 똑같아요. 집값이. 손해일까요? 강남에서 그 집값을 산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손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프라가 구축이 돼 있거든요. 인프라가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이미 이득인데 거기에 땅값까지 더 올리면 더 어마어마한 이득이 가서 여기에서 그 이득을 채워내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는 소유해야 될 이익들이 글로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이 없어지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고 굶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땅값을 일치시키는 방식으로 굶는 사람이나 집이 없는 사람이 없어지는 현상을 방어하고자 한 겁니다. 물론 이 시대와 지금은 다르죠. 이 시대는 주식이 없었거든요. 삼성 같은 대기업이 없었죠. 한 곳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때는 목축이나 농업, 사냥, 낚시 이런 것들로 주로 살아가던 때고 무역도 있었지만 지금처럼 활발하지 않았고 AI도 없었고요. 온라인도 없었고 주식, 선물 이런 것들이 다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죽은 말씀이다. 성경에 있으나 의미 없다. 이건 이미 수천 년 전 이야기지 현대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실제로 있고 그게 더 이해 가능하죠. 근데 저는 물론 구약에서는 이제 우리가 볼 필요 없는 죽은 율법들도 있죠. 예를 들면 제사법 같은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성으로 도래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뒤로는 의미 없어진 법들, 죽은 법들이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죽은 법들이 있지만 저는 이 희년은 국가적으로 이스라엘에서 지킨 적도 없고 여전히 지금까지 유효하게 내려오며 이것을 언젠가는 지켜야만 하는 법으로 하나님께서 미리 아심을 따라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것을 실현하고 실천해야 되는 그런 세상이 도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실제로 어느 정도씩을 적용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나라들이 망하느냐? 그렇게 적용한 나라들이 소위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나라들이에요. 이런 사례들은 앞으로 제가 계속 소개를 해 나갈 겁니다. 성경인 줄 알고 적용했든 모르고 경제적 원리를 생각하다 보니 적용했든지 간에 어쨌든 이걸 적용한 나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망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국민들의 행복에 대한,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요. 경제 수준이 낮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잘 살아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부자가 있지는 않아요. 빌 게이츠가 나타나지는 않아요. 그러나 거지도 없어요. 그렇게 살아간다고요. 이것이 성경적인 가치관이에요. 봐라, 성경대로 했더니 빌 게이츠가 나타나지 않잖아. 이게 올바로 가는 거야? 성경대로 했더니 이재용 같은 삼성 같은 현대 같은 기업들이 없잖아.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걸 적용했을 때 그렇게 거대한 부자들이 없기 때문에 잘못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등장할 수 있어요. 그 유혹에 빠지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재용이 될 것 같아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없는 세상, 집이 없어서 머리 둘 곳이 없는 사람들이 없는 세상, 그런 세상을 꿈꾸는 거지, 이재용이나 빌 게이츠 같은 사람들이 등장하는 세상을 꿈꾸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몇 프로예요. 성경은 그렇게 상위의 몇 프로를 위해서 만들어진 책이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들과 하나님 모든 창조 섭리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이에요. 그렇다면 예외 없이 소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이 성경의 원리이고, 그렇다면 이 지금 기록된 것은 소멸되거나 사라질 것이 아니라 적용되어야 할 거예요. 물론 이대로 적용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때는 주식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지금 세상에서 이것을 적용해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적용한 다른 나라들은 과연 어떻게 적용하고 이 자본주의가 세상을 도배를 한 지금 시점에서 이걸 적용시킨 나라들은 과연 어떻게 적용했을까를 고민하면서 살펴봐야 되겠죠. 그건 이제 우리 이 현대를 살아가고 한국에는 이게 적용돼 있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 크리스찬으로서 희년이라고 하는 성경의 기록을 대면하여 읽고 있는 우리가 고민해야 될 지점이고 공부하고 연구해야 될 지점이 될 겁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떤 질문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네, 오늘 또 나눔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모두 다 예외 없이 행복하기를 바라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희년 제도에 녹여서 2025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읽히도록 또 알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세상이 도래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배고픔으로 죽는 사람, 배고픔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없는 세상, 집이 없어서 고통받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꿈꿉니다. 그런 세상을 위해서 지금 이 시점에서 구약시대에 만들어졌던 이 오래된 법들을 어떻게 변형시키고 지금 상황에 맞춰서 적용시킬 수 있을지 더 많이 고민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또 혹은 그 뒤에 자녀들 세대 안에서는 이런 세상들이 펼쳐져서 우리 자녀들이 좀 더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